여러분 반갑습니다. 6주차에는 아동을 위한 사회복지 실천 방법에 대해서 실질적인 부분에서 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아동 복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사례 관리, 그리고 아동 복지를 실천하기 위한 과정, 이제 이런 게 들어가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동을 위한 사회복지 실천 방법에는 이 아동복지 실천은 아동 그리고 가족을 대상으로 한 어떤 사회복지 실천의 과정이죠. 그래서 아동 발달 단계, 또 아동의 문제 욕구, 그리고 아동의 환경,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실천 방법을 보고자 합니다. 아동을 위한 사회복지 실천 방법으로는 클라이언트로서의 아동의 특성, 그리고 아동 대상 사회복지 실천 과정과 아동의 통합 사례 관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클라이언트로서의 아동의 특성, 이제 이것은 이제 내담자가 대상이 이제 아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담자를 이제 아동으로 보고 이 아동의 특성이 무엇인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보는 건데, 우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아동은 첫 번째 이제 발달 단계에 있는 존재죠. 그래서 미성숙한 단계에서 조금씩 몸과 마음이 성숙해 가면서 이제 배우는 단계인데, 이 발달 단계에 있는 존재로서 성인과 다른 고유한 특성을 지닙니다. 이것은 이제 신체적, 어떤 인지적, 정서적으로 아직 성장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래서 성장 과정에 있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나 감정, 이런 것을 완전히 표현하거나 또는 복잡한 문제, 이런 데를 이제 이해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지요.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아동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문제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로 이제 행동이나 놀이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동들한테 놀이 치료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모래 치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잘 이렇게 살펴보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나이에 따라서 문제 해결 능력이나 의사소통 방식, 이런 것이 다르기 때문에 사회복지사는 이 아동의 발달 수준, 이 수준을 고려해서 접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동은 성인에 대한 또 의존성이 높다는 특성이 있죠. 그래서 생활 전반에서 부모나 보호자의 어떤 돌봄, 또 결정 이런 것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도움을 받는 과정에서도 스스로 서비스를 찾기보다는 주로 어른의 어떤 소개나 의뢰로 클라이언트가 되죠. 고객이 됩니다. 그래서 아동 클라이언트는 본인이 원해서 내담한다든지 내방하는 거, 내방을 한다든지, 그래서 본인이 원해서 오기보다는 부모나 교사 이런 분의 권유로 상담이나 어떤 지원을 받게 되는 비자발적인 클라이언트인 경우가 많습니다. 비자발적인 내담자인 경우가 많죠. 주위에 예를 들어서 한 아동이 행동 문제로 상담소에 오게 된다면 이는 아동 스스로 요청했다 이렇게보다는 부모나 학교에서 문제로 인식하고 데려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 때문에 사회복지사는 아동과 보호자 모두와 관계를 형성하고 동의를 얻는 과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보시면 이 첫째, 아동의 발달은 유동적이다라는 거고, 그래서 아동의 발달 단계와 특성을 이해하고 발달 과업을 달성할 수 있도록 발달 시기에 맞는 환경을 뒷받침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행동 언어의 특성을 가지죠. 아동은 자신의 욕구 표현을 언어 표현 방법과 사고 능력을 습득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의사소통합니다. 놀이로 표현한다든지 어떤 행동으로 표현한다든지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그리고 세 번째는 독립된 인격체라는 거죠. 그래서 성인으로부터 보호와 양육, 사회와 교육 등을 받으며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발달 단계에 있다는 얘기는 계속 성숙해 간다는 것이죠. 보호 대상이 아닌 독립된 인간으로서 어떤 권리가 보장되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비자발적인 클라이언트, 이 부분은요, 이 아동은 다양한 욕구가 있지만 아동의 문제 상황에 대한 참여 의지나 문제 인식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방식으로 자신의 저항을 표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의사소통과 표현 방식의 차이도 아동 클라이언트의 이제 중요한 특성이죠. 그래서 아동은 성인만큼 인지 능력이 또는 언어 능력이 발달하지 않았거나 또는 정서 조절 능력이 미숙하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이나 요구를 말 대신 행동이나 신체 증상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안한 아동이 있다면 불안하다라고 말하지 않고 배가 아프다거나 문제 행동을 하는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따라서 사회복지사는 아동의 어떤 간접적인 메시지, 이것을 읽어낼 줄 알아야 하고, 놀이치료나 그림 그리기 등 아동 친화적인 의사소통 기법을 활용해서 아동의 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친근하고 안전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어야 아동은 자기 이야기를 편안하게 털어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동은 취약성과 권리의 측면에서도 특별한 고려가 또 필요하죠. 그래서 신체적으로 작고 또 경제적 능력이 없고 또 법적 미성숙자인데 이런 아동이 학대나 착취에 또 노출될 위험이 높고요. 또 스스로를 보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대 사회복지 실천에서는 아동의 최상위 또 최우선 원칙으로 아동의 권익을 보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복지사는 아동의 기본 권리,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 이런 걸 옹호하고요. 서비스 과정에서 아동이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기회를 주고 이를 존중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담 장면에서 아동에게 자기 생각을 말할 시간을 주고 또 중요한 결정 시에 가능하면 아동의 희망을 반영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죠. 그래서 아동은 발달 단계에 있고 성인에 의존하면서 표현 방식이 독특하고 권리 측면에서는 보호가 필요한 클라이언트로서 사회복지사는 이러한 아동의 특성을 염두에 두고 전문적으로 개입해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아동 대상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보겠습니다. 이 아동 대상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할 때는 이제 초기 면담, 초기 접수가 있겠고요. 초기 접수 하고 난 뒤에 이제 사정 단계가 이제 알아가는 단계죠. 그리고 알아간 다음에는 계획을 짜고 계획 단계를 거쳐서 개입을 하고 개입을 한 다음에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결과에 따라서 이제 평가 그리고 이제 종결이 이루어지는 이런 순서를 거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아동 복지를 실천하는 과정인데, 우선 초기 접수, 초기 사정 단계, 초기 상담 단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초기 접수 상담. 우리가 초기에 아동의 어떤 문제나 욕구를 상담을 할 때는 첫 번째는 이제 문제 및 욕구 파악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제공 가능성, 원하는 게 어떤 건지, 그에 따라 서비스가 어떤 건지, 이 서비스 제공 가능성과 개입 형태를 이제 점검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아동을 대상으로 해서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할 때는 이 아동을 대상으로 한 사회복지 실천 과정은요, 문제 확인부터 개입의 종결까지 일반적인 사회복지 실천의 단계와 일단 유사하게 진행이 됩니다. 다만 아동과 가족을 상대한다는 점에서 각각의 단계에서 특별한 접근 방법 그리고 유의사항이 있죠. 보통은 이제 초기 접수 및 상담하고 사정하고 개입하고 계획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개입하고 그 다음에 평가 종결 이제 이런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사회복지사는요, 각 단계에서 아동의 상황에 맞게 개입을 조정해 나가죠. 그래서 단계별 진행과 주요 내용을 제가 이제 실제 사례를 포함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초기 접수 상담에서 이 초기 접수 상담 단계는 아동과 그의 가족이 처음으로 이제 기관에 접촉합니다. 기관에 접촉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이 단계에서 여러분이 사회복지사는 아동 및 보호자와 이제 신뢰관계를 형성하고, 그리고 겪고 있는 문제 또 욕구, 이것이 무엇인지 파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제공할 서비스의 방향 이제 이런 것을 가늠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 접수 단계의 분위기와 개입 방향 설정, 이것이 이후에 이제 개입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민감하고 적극적인 태도로 이제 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 및 욕구 확인은 아동의 문제 및 문제 해결 욕구와 서비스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전문적 개입에 대한 합의점을 도출하죠. 그리고 아동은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되어 불안감을 가질 수 있으므로 사회복지사는 신뢰감을 형성해서 원조관계를 수립해야 합니다. 또 부모와의 면접, 또 부모가 보는 아동의 상황, 또 어려움에 대한 인식 정도, 또 기관 방문 동기, 또 기대 등을 파악을 하고요. 또 아동과의 면접은 아동이 보는 자신의 상황, 욕구, 어려움에 대한 생각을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 및 욕구에서는 이제 기관을 찾은 이유 그리고 이제 문제 상황, 그리고 아동과 가족이 원하는 욕구를 확인을 하죠. 예를 들어 이제 부모에게 어떤 어려움 때문에 오시게 되었나요? 라고 이제 물어서 현재 겪는 문제를 이제 듣고요. 이 상담을 통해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해서 기대되는 도움, 욕구 이것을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동과 이제 직접 대화가 가능하다면 아동의 느낌이나 이제 의견도 물어봐야 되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아동의 어떤 공격적인 행동 이제 이런 게 있다면 이 서비스가 어떤 행동 지도나 정서 상담의 필요성 이제 이런 거에 이제 명확히 이제 초점이 맞춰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 문제 욕구 및 확인 과정에서는 보호자와 아동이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는지 이것을 살펴봐야 됩니다. 이럴 때 사회복지사는 개방형 질문과 공감적 경청을 사용해서 가족이 처한 상황과 원하는 바 이것을 이제 편안히 이야기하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는 아이의 산만함이 심하고 말을 듣지 않아 왔어요 라고 이제 문제를 설명하고, 또 아이의 행동이 나아져서 학교 생활을 잘했으면 합니다 라고 이제 욕구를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런 정보를 토대로 해서 사회복지사는 서비스 개입의 우선순위, 방향 이제 이런 거를 가늠하게 되는 것이죠. 이 서비스 제공 가능성과 개입 형태 점검, 이것은요, 클라이언트의 욕구가 기관의 목적이나 기능에 부합하는 경우에 아동과 부모에게 서비스 내용, 아동의 권리와 책임, 제한사항, 비밀 보장 이것을 설명을 하는 것이고요. 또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 이유를 설명을 하고 우리 기관에서 해줄 수 있는 서비스가 없을 경우에는 타 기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든지 또 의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 제공 가능성과 개입 형태 점검은 문제와 욕구를 확인한 후에 기관에서 제공 가능한 서비스인지 여부, 그리고 적절한 개입 형태, 이제 이거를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가 아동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리 기관에서 할 수 있는 일과 한계를 이제 설명을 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아동이 어떤 심리치료, 이것을 필요로 하는데 우리 기관에 심리치료사가 없을 경우에는 다른 전문기관에 이제 의뢰를 해서 심리 전문가를 이제 연결할 수가 있죠. 또 어떤 경제적 지원이 함께 필요한 경우다 이럴 때는요, 관련 기관과 <coughs> <coughs> 죄송합니다. 관련 기관과 연계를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개입 형태, 이것도 서비스 제공 가능성을 검토할 때 같이 이제 결정이 되는데, 아동에게 개별 상담이 적절한지 아니면 가족 상담이나 집단 프로그램 이것이 필요한지 이제 이런 것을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경우에 따라서는 아동에게 가장 이제 시급한 서비스, 예를 들어서 뭐 학대가 의심된다든지 부모의, 그럴 때는 이제 보호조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럴 때는 보호조치를 우선 제공하고 이후에 장기 계획을 이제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기 접수 상담 단계에서 사회복지사는 문제의 긴급성을 평가하고 또 기관의 어떤 자원 그리고 서비스로 대응 가능한 부분을 파악을 하고 한계를 파악을 해서 필요하면은 뭐 지역사회 자원과의 연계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도 고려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호자에게는 향후 진행될 서비스의 절차와 어떤 도움이 가능할지 미리 안내해서 기대치를 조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초기 저항, 이것은요, 이 아동이나 부모가 저항감이나 이제 불안을 보이는 경우도 흔합니다. 특히 아동의 경우는요, 낯선 사람인 사회복지사에게 이 마음을 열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어떤 아동은 이제 말을 아예 하지 않거나 위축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일부 부모는요, 자신의 양육 문제나 가정 문제 이제 이런 것을 드러내는 것에 부담을 느껴서 방어적으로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초기 저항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이것을 공감적으로 이해하면서 신뢰를 쌓는 데 이제 신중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위해서 우선 아동에게는 친근하게 다가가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야 되고요. 이제 이것을 예를 들어서 이제 무릎을 굽혀서 아동의 눈높이에 맞추어 이야기한다든지, 뭐 장난감이나 그림 도구를 제공해서 아동에게 긴장을 푼다든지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놀이를 활용해서 아동이 경계를 풀고 자연스럽게 표현하도록 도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에게는 이제 방어적인 태도가 나오니까 비난이나 평가 없이 현재 힘든 점을 이제 공감해주고 잘하고 있는 부분을 이제 인정하면서 신뢰를 형성해 가야 되겠죠. 그래서 초기 저항을 다루는 어떤 구체적인 기술로는 예를 들어 뭐 작은 성공 경험 제공해서 아동에게 칭찬을 통해서 자신감 주기라든지, 또 명확한 안내, 즉 이것은 이제 무엇을 할 것인지 미리 설명해서 불안감을 감소시킨다든지 이런 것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첫 만남에서 사회복지사가 오늘은 서로 알아가는 시간이에요. 하고 싶은 이야기를 편하게 해도 되고 놀다가 가도 좋아요 라고 말하면서 아동에게 어떤 선택권과 편안함을 주면요, 아동은 조금씩 마음을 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제 초기 접수 상담 단계에서 아동과 가족의 어떤 문제와 욕구, 이것을 명확히 하고 또 기관의 개입 방향, 이것을 설정해서 관계 형성을 통해서 이후 단계로 나아갈 그런 기반을 다져야 되겠죠. 이제 사정 단계, 이 사정 단계에서 아동 발달 관점에 이해를 해야 되고, 또 생태 체계학적 관점에 적용도 해야 되고, 또 구조화된 평가 도구도 활용하고, 이제 이런 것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정 단계는 아동의 어떤 문제 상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평가하고 이해하는 단계가 사정 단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정이란 사회복지사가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아동의 강점과 문제, 환경적 요인 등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평가 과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동의 현재 상태를 정확히 진단해야 어떤 효과적인 개입, 또 효과적인 개입 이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 사정 단계에서는 다양한 관점을 활용해서 정보 수집과 분석이 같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면담하고 관찰하고 기록 검토하고 또 표준화된 검사 이런 것을 활용해서 아동의 삶 전반을 다각도로 이해하고 문제의 원인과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이제 찾아내는 게 이제 사정 단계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동 발달 관점에 의해 이거는 이제 아동의 급격한 발달을 경험하기 때문에 아동의 개인차를 인정하고 아동의 상황을 이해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아동의 발달에 대한 충분한 지식, 이것을 습득해서 아동 발달론적 관점에서 아동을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생태체계학적 관점의 적용, 이것은요, 환경 속의 인간이라는 관점에 근거해서 문제 및 욕구를 파악하고요. 또 아동의 개인적 발달 및 사회적 환경에 대한 사정이 필요하죠.
그리고 아동에게 도움될 만한 주변 환경의 어떤 사회적 지지망을 파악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 생태 체계적 관점의 적용, 이것은요, 이 아동을 둘러싼 환경과 맥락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효과적인 사정을 위해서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 생태 체계적 관점, 이것은 이제 브론펜 브레너가 이 이론에 기반한 것인데, 이 아동이 이 생태 체계적인 것, 즉 가족이나 또래, 학교, 지역사회, 문화 여러 체계와 상호작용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이제 생태 체계적 관점이죠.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아동의 문제를 개인 내적인 요인만이 아니고 이런 환경적인 요인, 이 환경적인 요인들의 영향 속에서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한 아동의 어떤 공격적인 행동 문제, 이런 공격적인 행동 문제가 있다면 그 아동의 성격이나 감정조절 능력, 이런 것뿐만 아니라 가정 내 갈등은 없는지, 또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 경제적 어려움이나 또 주거 환경 등의 어떤 스트레스 요인은 없는지, 이런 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되고요. 또 생태 체계적 사정을 위해서 사회복지사가 필요하면 가정 방문을 해서 가정 환경을 직접 관찰하거나 또 교사와 면담해서 학교에서 어떤 행동을 알아본다든지, 이 다양한 맥락으로 정보를 수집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동과 보호자를 통해서 어떤 사회적 지지체계, 예를 들어서 뭐 친척이나 뭐 이웃 친구 관계, 이런 것이 어느 정도인지 또 파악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관점을 적용해서 문제의 근본 원인, 또 상황적 요인, 이런 걸 더 잘 파악할 수가 있고요. 또 개입 시에도 아동의 환경 전체를 변화시키는 전략, 예를 들어 뭐 부모 교육, 학교 연계 이런 것도 함께 고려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정 단계, 알아가는 단계에서 이제 구조화된 평가 도구도 활용을 하죠. 그래서 아동의 발달과 분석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평가 도구를 활용하고요. 또 심도 있는 아동의 파악을 위해서는 관찰이나 투사적 사정을 적용을 합니다. 또 학년전 유아는 놀이를 통해서 상호작용을 평가하고, 그래서 도형 그림 검사, 얼굴 표정 그림 검사, 동물 가족화 이런 걸 하고요. 또 학령기 아동은 성격 유형 검사, 학교 생활화, 또 기초학습 능력 검사, 자기 보고식 측정 도구 이제 이런 걸 하게 되죠.
그리고 가계도는 세대 간 전이되는 부모의 양육 태도와 가족 문제 확인, 이런 거를 또 구조화된 평가 도구로 이제 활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정 단계에서 이제 구조화된 평가 도구를 활용할 때 이 표준화된 검사나 평가 도구를 활용하면 이제 객관적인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조화된 평가 도구, 이것은 이제 미리 정해진 질문지나 이제 척도를 통해서 어떤 아동의 특정 상태, 또 문제 정도, 이것을 측정하는 도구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아동 행동 평가 척도, 이런 게 있고요. 이것은 이제 부모나 교사가 아동의 문제 행동 빈도, 이것을 이제 보고하도록 해서 정서 행동 문제의 수준을 평가하는 데 쓰이고요. 또 아동 우울 척도, 또 불안 척도, 이런 것도 있고, 또 지능검사나 학습장애 진단검사, 이런 거를 통해서 또 인지적 어려움 여부, 이런 것도 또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가계도, 생태도 이런 도구도 활용을 하죠. 그래서 이 표준화된 도구의 활용은 어떤 알아가는 사정의 신뢰성과 타당성을 높여주고요. 또 이후에 개입의 효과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아주 유용한 자료를 제공해 줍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1차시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